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매매하면서 시장 대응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예, 오전에 수익이 엄청났죠. 너무너무 잘하셨다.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는 것도 그렇고, 그죠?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지금 종목들이 지금 보시면 유바이오로직스, 그죠? 유바이오로직스 우리 여기에서 추천이 나가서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에요. 근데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흐름이 좋네요. 거기에다가 또 뭐 있었어요? 피플바이오 상한가 왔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죠? 보이시죠? 피플바이오, 그죠? 자, 보너스로 보내드렸던 종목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그죠? 오셔가지고. 자, 제가 오늘 오전에만 인증 나온 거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은요, 수익 얼마든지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무료주였습니다. 보너스 종목으로 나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요거예요. 제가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수익들 다 내고 계세요. 그죠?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수익, 종목명 좀 가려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공개한 거예요. 30% 넘겨서 공개한 겁니다. 피플바이오. 그죠? 자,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이 수익 인증이 만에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또는 포토샵 작업을 했거나 이렇다라고 하면요, 여러분 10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억. 아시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 났다라고 좀 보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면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가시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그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렇게 멋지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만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크게 갈 필요 없어요. 일확천금 노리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만 천천히 해보셔도 얼마든지 수익은 내가실 수가 있겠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진입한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지금 종목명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현재 15% 정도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해서 이쪽 방으로 입장 원하시는 분들도 지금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그 번호로 여러분들 참여 문자 보너스라고, 자, 6838-7806이에요. 이 박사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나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보내주세요.
네? 부탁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그리고 텔레방 링크까지 함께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목표 수익률 20%짜리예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 다 공짜로 지금 수익 내고 있어요. 어정쩡한 리딩방보다 낫다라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종목들 한번 보면서 대응 전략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서부터 한번 공부해 보고요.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요, 에이스테크가 되겠습니다. 이 종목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 보세요 여러분, 우리 진짜 아니 오늘 수익 이렇게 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피플바이오 보십시오. 어? 뭐라고? 피플바이오는 우리 여러분 비중을 2배로 태웠던 종목이죠. 그죠? 보시면 제가 캡처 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거 피플바이오 추가로 더 담겠습니다 해가지고 매수한 금액만큼 한 번 더 매수를 했던 종목이에요. 오늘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피플바이오 상한가 같습니다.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인증 하나라도 거짓 있으면 10억 드린다라 그랬어요. 그죠? 참여하셔갖고 수익 챙겨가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들어오고 계시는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잠시 후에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에이스테크예요. 얘는요, 여러분, 제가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종목은 이슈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슈만 보고서 매매하시면은 낭패를 볼 수가 있다니까요. 그럼 뭘 봐야 되느냐? 세력이라고 하는 외인과 기관과 큰손들의 평단가를 알고 이게 유추를 해내야 돼요. 얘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본인들 손실 나는 거잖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임대료 내야 되죠. 직원들 급여 줘야 되죠. 거기다 돈 빌려왔으면 이자 내야 되죠. 자기네들 생활비 해야 되죠. 접대하니까 접대비 들어가죠. 돈이 엄청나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수상한 게, 그러면은 자 보세요. 아니 여기는 해먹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온 이 물량은 뭐냐고. 아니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을 리가 없잖아요. 어? 아니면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어요? 얼마에 모았는데 2,000원에 모아갖고 3,000원에 턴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3,000원, 1,000원 뛰기 하려고 이 많은 거래량을 동반을 시킨다. 5,700만 주를, 유통수가 6,400만 주인데 너무 억지스럽잖아요. 뭐예요? 매집으로 보는 거예요. 매집을 한 물량 가지고 계속 팔아제끼니까 눌렸겠죠. 어? 그러면 아, 들어갔던 사람들 다 손절하고 나오고, 다 손절하고 나오고, 아이고 징글징글하다, 나 이거 안 해, 안 해. 망절이다. 그 물량들 싹 받아내고 나서 8월 5일 날 최저점을 찍어주고 나서요. 그죠? 우상향으로 추세를 딱 돌려세웠는데 추세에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뿐이 아니라 여기를 보자고요, 여기. 응? 요 자리. 이거 상한가 캔들 나왔잖아요. 상한가가 괜한 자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랬죠, 여러분. 응? 여기서 돈을 왜 씁니까? 어디에서 모았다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뜨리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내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어? 내보내고 있다고. 쭉 누르니까 윗꼬리 달리는 거 나왔죠. 이거 뭐예요? 이거 물량 확인하는 거예요. 일명 쫀지봉이라고 합니다. 시가에서부터 하나도 밀리지 않고 위로 그냥 쭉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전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한테 차비 줘서 내보내고 다시금 요때 들어온 사람들 횡보로 지져놓고 그리고 나서 내보냈죠? 다시 누르죠? 똑같은 패턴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 놓칠 거냐고요, 여러분. 어? 놓치시면 안 된다. 이런 종목은. 주봉 보세요. 만약에요, 여러분, 얘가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럼 요 캔들 있죠. 여기 주봉상에서 요 캔들, 요 자리에서 거래량이요 엄청나게 동반이 되었어야 돼요. 근데 거래량도 동반 안 되고 있고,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상향으로 추세도 이쁘게 지금 만들어 놨어요. 추세 지지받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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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으로 틀어놓았고, 쫀지봉 두 개나, 주봉상에서도 쫀지봉이 두 개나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이 지금 슬슬 눈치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올리려고 하는데, 야, 뒤에서 요거 매물 얼마나 나오려나? 어? 매물 많이 나와버리면 우리가 조금 자금을 조금 더 동원을 해야 될 텐데 이러고 있을 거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판단을 해가지고 혼자서 하려고 하시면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뿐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지금 같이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지금 번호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요 번호로 6838-7806이에요. 이쪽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그렇죠, 요쪽 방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놓치지 마세요. 예? 지금요 여러분, 피플바이오, 그죠? 그리고 엔젠바이오 등 우리 지금 수익 내고 있는 종목이 한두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수익 챙겨가시기 바래요. 6838-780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요. 에이스테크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홀딩해 놓으시면 돼요. 예, 충분히 상승 나왔고 1200원 돌파 나오면 크게 갈 겁니다. 다만 몰빵 절대 금지예요. 감으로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좀 챙겨 가시고요. 수익 나면 인증자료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인증 좀 쓰게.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요 방에 들어오시면 자료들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해서 수익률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하이트론 보너스 종목이었죠? 하이트론 들어간 지 뭐 한 달 되었습니까? 1년 되었습니까? 그죠? 들어간 지 불과 몇 거래 안 돼서 바로 뜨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이트론. 다 이렇게 인증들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게 되면 인증들 좀 보내주시면 영상 촬영하는데 인증 자료로 이렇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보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들 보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너스 종목 받으셔가지고 수익이 나게 되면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냈다. 이거요, 여러분, 이 자료요. 이거 만약에 직원이나 알바생이 포토샵으로 뭐 작업을 했거나 장난질했다? 10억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은 이렇게 수익들을 많이 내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참여만 하셔라. 헝션그룹이도 보너스 종목이었죠. 헝션그룹이 동전주 보너스 종목 줬다라고 해갖고 막 뭐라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매수하신 분들, 아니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동전주는 뭐 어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내셨는데 소액으로 하셔도 되고 한 주만 매매하셔도 돼요. 네, 한 주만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번에 드리는 거 엔젠바이오 조금 전에 보셨죠? 네, 인증 나온 것들 요렇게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건데 지금서부터 집중하셔서 잘 들어주시기를 바래요. 뭐냐 그러면 한 주만 하셔도 돼요. 한 주만. 어? 뭐 너무 큰 돈 들여가지고 막 몰빵 들어가시거나 이러지 마세요. 절대. 한 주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관심 종목에다가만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참여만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주만이라도. 아니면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몇 프로까지 올라가는지만 보셔라. 절대 뭐예요? 몰빵 절대 금지다. 아시겠죠? 100만 원만 매수해도요, 여러분 목표 수익률이 20에서 30%이기 때문에 빠르게 용돈벌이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20% 이상부터, 그 전에는 매도하지 마시고 20% 이상부터 분할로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뭐 7%, 10% 요때는 매도하지 마세요.
20%가 넘겨졌다. 내가 매수하고 나서 20%를 넘겼다. 그러면 그때 가셔가지고 분할로 매도 절반씩 매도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20% 이하에서는 매도하지 마세요. 크게 갈 종목 드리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그 대응가, 추천 대응가를 말씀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대응가가 1,000원이었어. 1,000원. 예를 들어서예요. 1,000원이었어. 1,000원이었는데 살려고 딱 봤더니 얘가 1,100원 가 있어요. 그러면 들어가지 마세요. 예? 그러면 들어가지 마시란 얘기예요. 대응가가 1,000원인데 드디어 진짜 가네, 뭐 1,200원 1,300원 됐다라고 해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다음 종목 나가니까 이거는 만약에 뜨게 되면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추천 대응가 아래에서만 1,000원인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950원이네 970원이네 그러면은 대응하셔도 되겠다. 아시겠죠? 꼭이에요. 절대로 추천가 대비 올라가면은 들어가지 마세요. 상승 시에는 절대 진입하지 마셔라. 아시겠죠? 진짜 가네. 야, 이거 보너스 종목이라 그러더니 진짜 가네. 올라가네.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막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수익이 나게 되면 인증 좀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인증, 수익 낸 거 인증 보내주시면 돼요. 자, 요 종목인데 제가 종목명은 가렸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요 종목이에요. 제가 캡처해 왔어요. 상단에서 거래가 들어갔고 요때서부터 지금 얘네들이 작업을 엄청나게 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꼬리를 주면서 이렇게 상승분이 나와 있어요. 지금요, 여러분, 얘 못해도요. 아무리 못해도 여기에서 요 자리까지는 올라갑니다. 요 자리까지. 이 이상으로도 가겠지만 우리는 단기적으로 요 구간만 먹고 나오자는 거예요. 요 구간. 아시겠죠? 응? 지금요, 여러분, 저점 관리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저점 관리 지금 들어가고 있죠. 조만간에 요 종목 인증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공부하고 있는 뭐였어요? 네올매매짜리까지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나왔던 종목이에요. 나왔죠? 자리? 이렇게 자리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도 나왔죠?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수 타점이 계속 잡히고 있는 종목이었는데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을 주었기 때문에 크게 날아갈 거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 20%에서 30%까지입니다. 상승 시에 한 방에 빵 치고 올라가면은 20% 이상에서 매도하시고 분할로 대응하시면 돼요. 수익 나면은 저한테 수익 났다, 고맙다 해가지고 인증자료 하나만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 종목이에요. 제가 조만간에 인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럼 나도 한번 해볼게. 야, 나 한 주만 사볼게. 이러신 분들 계시죠? 자, 어떻게 하시면 돼요? 6838-7806이에요. 6838-7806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종목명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목표 수익률 몇 프로라고요? 20%에서 30%입니다. 20%서부터 자동으로 분할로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주만이라도 한번 해보셔라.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수익 아시겠죠? 이런 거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 한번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 종목 주말 사이에 보시고 나서 저한테 바로 참여해 주시면 월요일 날 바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텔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